오늘 세신방송에 이렇게 힘들게 어렵게 왔습니다. 내 마음은 안 힘드는데 몸이 안 따라줘서 제가 이렇게 그래도 찾아왔습니다. 근데 또 하나님께 기도라니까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세신방송 아버지 열방 전파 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정인미약하는 아주 창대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왜 그러냐? 일꾼들이 좋은 일꾼들이 오셨기 때문에 나 혼자는 못 살아요. 손바닥 하나 갖고 소리나 하나 해보세요. 둘이야 소리가 나죠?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때는 흩어지면 죽고 모이면 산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임을 가져야 하는데 나라가 막고 있습니다. 그걸 사탄이 그 정치가 지금 너무너무나 병하고 귀신하고 같이 짱과 같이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귀신과 싸움을 하고 힘이 쏙쏙 빠져요. 천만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목숨 거는 저희들입니다. 제가 금남교회 35년 권사예요. 진짜 기가 막히게 우리 목사님 힘들 때마다 단식하면서 25일 물 안 먹고 안 먹고 해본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세요. 금식은 몰라도 단식을. 그래 우리 교회를 살려나갔어요. 그래요? 인제야 내가 새신방송에서 아무도 모르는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버지만 알고 계신 거예요. 우리 김홍도 목사님 오셨을 때 2만 명을 놓고 기를 때는 10만 명을 받았습니다. 근데 13만 5천 명 붕시키고 어린애기부터 장년애기서부터 애된 사람부터 다 천국에 올렸어요. 뭐라 시부렁 건 다 올리는 거야. 그래갖고 처녀 총각 아주 학생 다 올렸어. 그러고 났는데 다 이렇다 가자 그래요. 나는 떠난다 그래서 예 사탄아 떠나라. 네가 나를 괴롭히면 떠나라 그랬는데 아니었어요. 막 엮는 거예요. 나가게. 그래서 금남교에서 끌어내다 나오는 금남교회가 35년 권세가 나왔어요. 너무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나왔어요. 그런데 금남교회가 힘들게 아니죠. 생활적으로 그렇게 힘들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안 들어서 그래 나와서 17개로 댕겼어요. 17개. 17개. 별의별 목사님을 다 만났어요. 제가 너무너무나 많은 목사님들 만났어요. 그럼 하나님이 기도하면 3일만 되면 가르쳐줘요. 그 영에 대해서 가르쳐줘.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생명 가지라, 주의 종으로 생명 가지라, 교회를 놓고 생명 가지라. 그래서 다 나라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고 목사님 사랑하고 기도하지 뭐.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이 때문에 제 찬양이 뭔지 알아요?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이 세상이 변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온갖 세상 주의 무엇일까요? 이 수고만 많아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쇠여 만누나 겁내지 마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천법의 태도다. 진리 믿는 사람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강음을 주위에 아끼세. 헌물과 마음을 바쳐서 힘써서 일하세. 평생에 이 찬양을 불러요. 저는 날마다 새벽마다 열 곡을 맞춰드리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못 부르는 거 나라면 놓고 기도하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 민족을 붙들어 주옵소서. 유갔던 비밀은 천장도 막아주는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참변 육었던 전쟁 다시는 일어날 게 불칼과 불방망이로 막아주옵소서. 천군 천사 후전서를 지켜주옵소서. 대통령 유전자까지 지혜 몇 개락하여 주셔서 이 나라 민족을 이끌을 때 부족함없는 대통령을 삼아 주옵소서. 부정부패가 사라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데모사란이 사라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진리가 춤을 추고 공의가 춤추는 이 나라 민족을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나이다. 민주화는 내지라도 공산화는 결단코 되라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합나이다. 나라가 없는 백성이 살 수가 없고 백성이 없는 교회가 무슨 필요없나이다. 하늘나라 앞장기에 흥하는 역사를 지어준 애로 많은 걸 수출하며 진리를 전파하며 복음을 수출하며 선교사를 파송하며 세계 성경 앞장을 축복하여 주시고 무릎의 백성은 막아잡고 무릎의 자녀는 막아잡고 금 있는 백성은 막아잡고 금 있는 나라는 망하지 않습니다. 목의 나라는 망할지어다. 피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피할지어다. 담비사이로 싸우를 꼬꾸리 김정은이 앞에서 까는 졸개들을 다 꼬꾸라뜨려 주시고 만천하의 자기가 나오지 않고 해결시켜 주시고 벌어졌던 자유로부터 자유롭게 되며 자유롭게 찬양하며 자유롭게 기도하며 봉사할 수 있는 그날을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감사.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두 나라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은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니 내가 다시 와서 나 있는 곳으로 너희도 있게. 주여, 우리가 가는 길을 모르니 어찌 알겠니? 내가 곧 길이라 진리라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냐. 너희는 두려워 말라. 그의 나라 그의 망 공중이라는 새로워라 기산나고 농사짓고 창고에 모아두시고 전부께서 먹이시고 하찮은 참새만 해도 죽음 하나님 허락하신 죽음의 땅들 하물며 너희들이냐. 하나님 감사. 너희는 두려워 말라. 그의 나라 그의 망고는 내 곁에서 천인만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할지라도 너희들에게 재앙이 가까이고 전염병도 가지 않고 너희 가정이 재앙에 들지 않고 전염병도 가지 않는 모든 재앙은 우리 대한민국 전 세계 아버지 저주 귀신은 재앙 귀신은 전염병은 다 삭제될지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나니 삭제될지라. 삭제될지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일어나 빛을 발하라. 하늘문이 열렸다. 내 빛이 내 가정이 이뤘다. 너 가는 곳에 서는데 앉는 데마다 쌀 자리가 없이 부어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그것을 나누고 격제 돌릴 때 입으로 뭐라 그랬어. 입으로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성경을 백정을 띄고 보니까 나누고 격제 돌리는 게 하나님 가르쳐줘. 이게 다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그저는 겁니다. 어쩌면 기가 막힌지. 그래서 우리나라 왕들이, 세계 왕들이 우리나라와 다 무릎 꿇었는데 어마어마한 지금 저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늙은 할매지 뭐. 지금 하나님하고 약속으로 일하고 있어요. 전혀 우리나라는 나이가 들었어요, 목사님. 절대 목사님들 버리는 말이라도 하나님께 영광을 말하기 나라 망한다 뭔다 말씀 하지 마세요. 하나님 안 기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죽고 사는 건 아버지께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가 너무너무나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우리나라가 그 어렵고 어려웠을 때도 있었는데 조금 지금 아버지 공산국가가 어떻게 사는 거를 인저야 우리가 체험하는 거예요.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이제 요거 체험하고 믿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제정대들 안 믿는 사람들 깨닫고 병들어 깨닫고 이제 회개하고 돌아올 거예요. 이렇게 아마 목회만 말려면 정신 바짝이 세마포를 준비하라고 했어요. 세마포 준비하는 기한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멘.
할렐루야.